우리 하나님 말씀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말씀을 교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은 하나님의 자녀라. 장래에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나 그가 나타나시면 우리가 그와 같을 줄 아는 것은 그의 참모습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니, 주를 향하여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의 깨끗하심과 같이 자기를 깨끗하게 하느니라. 죄를 짓는 자마다 불법을 행하나니 죄는 불법이라. 그가 우리 죄를 없애려고 나타나신 것을 너희가 아나니 그에게는 죄가 없느니라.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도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자녀들아, 아무도 너희를 미혹하지 못하게 하라. 의를 행하는 자는 그의 의로우심과 같이 의롭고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죄를 짓지 아니하나니 이는 하나님의 씨가 그의 속에 거함이요 그도 범죄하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났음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우리는 서로 사랑할지니 이는 너희가 처음부터 들은 소식이라. 가인같이 하지 말라. 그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떤 이유로 죽였느냐? 자그의 행위는 악하고 그의 아우의 행위는 의로움이라. 아멘. 어, 흔히 화장실 들어갈 때와 나올 때가 다르다라는 어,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처해진 상황에 따라 어, 마음이 수도 없이 바뀌는 이기적인 존재일 때가 많기 때문이죠. 어, 예전에 방영됐던 드라마 중에 송곳이라는 드라마가 있는데요. 어, 한 직장의 노조 위원장일 때는 회사에 이 노동자들을 위한 요청을 강력하게 하다가 노조 위원장 출신이 사장이 되면은 어, 노동조합을 깨트리는 일을 가장 먼저 벌이기 시작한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어, 사람이 서 있는 곳이 달라지면 풍경이 달라진다라고 얘기하면서 어, 사람이 그때그때 너무 다르고 상황에 따라 행동하는 게 다르고 가치 판단이 달라질 수 있는 존재가 바로 어, 사람이라는 존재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대할 때도 조금 비슷할 때가 어, 있습니다. 우리 성경은 어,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셨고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 그분의 선물로 우리를 구원하셨다라고 말씀을 어, 하시죠. 그러니까 우리 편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만한 어떤 근거, 행위, 의로운 것들을 내어드린 적이 없는 상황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속해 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처음에 이 소식을 들을 때에는 이 은혜에 굉장히 감사해하고 감동해 합니다. 그런데 이 은혜가 반복이 될수록 우리는 어느샌가부터 어, 이 은혜를 굉장히 가볍게 여기는 마음의 경향이 나타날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내가 이미 구원을 받은 것이 확실하다면 어, 이제는 어, 내가 어느 정도는 타협하고 살아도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어, 질문이 조금씩 조금씩 들어오게 되는 것이죠. 처음에 예수님을 믿고 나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게 될 때 슬퍼하고 아파하고 회개하고 통회하는 마음이 있지만 이것이 반복이 되다 보면은 점점 무뎌지면서 죄를 허용하고 죄를 계획하고 죄를 환영하는 단계에도 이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결국 사람이라는 존재는요, 하나님의 은혜를 이용해서 더 큰 죄를 계획하는 모습까지도 나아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런 우리의 영적인 상황 가운데 어, 요한일서 삼 장의 말씀은 어떻게 말씀을 시작하고 있습니까? 첫 번째로 보라라는 명령형으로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무엇을 바라보라고 하고 있습니까? 첫째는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셨는가를 봐라 라고 얘기해요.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 사랑, 어, 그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봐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 그런데 이 의미를 제대로 더 깊이 알기 위해서는요, 사랑을 받은 대상인 우리, 우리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지를 보, 볼 때야 비로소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가 더 체감이 되게 됩니다. 요한일서 일 장 팔, 팔, 구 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이 사람이라는 존재는 어, 사실은 이 사랑을 다 받아 누릴 만한 행위와 조건을 갖추지 못한 존재죠. 죄가 없다라고 얘기하면은 거짓말하는 존재처럼 죄가 가득한 존재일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두 가지의 바라봄이 있어야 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 우리가 얼마나 심각한 죄인인지를 보게 해주십시오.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시는 그 복음을 보면, 주님의 사랑을 보면은 이 구원의 크기가 얼마나 커다랗고 넓은 것인지를 보게 됩니다. 나의 죄됨을 보고 주님의 은혜를 두 방향을 함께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이 두 가지의 바라봄 중에 어느 하나라도 놓치게 되면은요, 이 구원의 감격이 조금씩 조금씩 줄어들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요한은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가 이미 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어, 입양을 하는 순간 아들 같은 존재, 딸 같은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아들이 되고 딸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우리를 아들과 같이 여기셨다가 아니라 아들로, 딸로 여기셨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지금은 우리가 이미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것을 얘기해요. 완벽하게 우리는 그분의 아들이요 딸입니다. 여전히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원수와 같은 행동을 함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신분의 변화가 이미 일어난 것이죠. 그리고 미래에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축복이 어떻게 얼마나 더 커질지를 정확하게는 잘 모르지만 분명한 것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의 모습과 비슷하게 주님께서 우리를 빚어가실 것이라는 것은 분명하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소망을 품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깨끗하심과 같이 오늘 지금 내 삶을 깨끗하게 여기는 애씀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은혜를 알고요. 두 번째로 영원한 소망을 품은 사람들은 바로 지금 오늘 여기에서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려고 그 진실함을 보여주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마땅한 삶이겠죠. 빛의 자녀로 속한 우리의 모습일 수 있겠습니다. 어, 하지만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이 압도적인 은혜의 뉘앙스를 잘못 생각하고 어, 우리 자기중심적으로 이 복음을 해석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어, 다르게 걸어가게 됩니까? 은혜를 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도 죄를 짓습니다. 불법을 행합니다. 그리고 아무런 거리낌이 그 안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하나님의 자녀와 이 마귀에 속한 자녀의 명확한 대조를 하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은 분명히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시고 어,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신 그 목적과 이유를 상실한 채 주님의 은혜를 자기중심적으로 적용하다 보면은 죄를 만끽하고 죄를 허용하고 죄를 환영하는 모습으로 잘못 해석하고 적용을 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십자가의 죽음은 단 한 번도 죄를 조금 더 지어도 괜찮다라는 죄를 향한 허용의 의미로 주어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마치 놀이동산에 가면 자유이용권을 끄는 것처럼 값을 다 지불했으니 이제 모든 놀이기구를 내가 타도 아무런 문제가 없다라는 것처럼 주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를 그렇게 다양하게 더 깊이 환영하도록 주어진 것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얘기합니다. 그 안에 거하는 자마다 범죄하지 아니하나니 범죄하는 자마다 그를 보지 못하였고 그를 알지도 못하였느니라. 물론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우리 삶의 실존을 보면은 어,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지 않고 주님과의 관계가 점점점 멀어져 가게 되면은요, 어, 그리스도인임에도 불구하고 죄를 짓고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죄를 반복적으로 지속적으로 지으면서도 아무런 슬픔, 아픔, 회개, 통회하는 마음이 없다면, 정말로 오랜 기간 동안 내 마음에 그런 마음 자체가 아예 없다면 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가능성을 늘 조심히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육 절에서 하나님의 자녀는 지속적인 죄를 범할 수 없다. 또 반대로 마귀에 속한 자들은 지속적으로 죄를 지으면서도 돌이킬 수 없다라는 의미로 두 대상을 대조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죄를 짓는다라는 이 표현은 현재형 시제를 사용하고 있는데 지속적인 행동을 의미를 합니다. 어, 간헐적으로 넘어지고 실패하고 어, 죄를 짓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이 죄를 지으면서도 돌이키지 않는 마음의 방향을 결코 하나님의 자녀는 가져서는 안 되고 가질 수도 없다라는 거예요. 왜요? 두 방향의 바라봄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 내가 철저한 죄인입니다. 그런 나를 위해서 당신이 어떠한 사랑을 베푸셨는지를 내가 봅니다. 이것을 단 한 번이라도 명확하게 본 자녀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그렇게 가볍게 값싼 은혜로 여길 수 없다라는 거예요. 특별히 구 절의 말씀을 보시면은 이 한 절은 샌드위치 구조로 본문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샌드위치에서 가장 가운데에 있는 내용은 어, 이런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는 하나님의 씨가 그 속에 거하기 때문에 죄를 지속적으로 지을 수 없다. 어, 이게 가장 중심된 메시지입니다. 어, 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임에도 불구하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죄를 반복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게 나일 수도 있고 그게 우리일 수도 어, 있습니다. 마치 불신자처럼 살아가는 사람도 있겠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첫 번째로는 성경에서 말하는 복음이 어떠한 것인지를 온전히 이해하지 못해서 어, 아니면 하나님과 인격적인 관계가 너무나 멀어져서 주님의 통치를 받기보다 세상의 기준을 따라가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삶을 선택할 수도 있겠어요. 어, 특별히 이 당시에 유행했던 거짓 선지자들은 어, 영육이원론이라는 것을 얘기를 했습니다. 영적인 것은 거룩하고 육적인 것은 세속적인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어, 신으로 오셨지만 인간의 몸으로 오시지는 않았다라는 가르침이 이 당시에 굉장히 어, 유행을 했었습니다. 어, 그런데 이런 생각은 그냥 예수님의 신성만 강조하고 인성을 부정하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의 실제적인 삶에서 우리의 신앙과 어, 우리의 삶을 물과 기름처럼 분리시킵니다. 예를 들어서 하나님 나라 천국은 영적인 곳이기에 선하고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은 육적인 곳이기에 선하게 살 필요가 없다라는 방종, 이중적인 모습으로 걸어가는 것을 굉장히 자연스럽게 만들어주는 잘못된 생각의 흐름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을 하면서도 이 잘못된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은 신앙과 삶이 철저히 분리되는 모순을 안고 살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예전에 우리가 더 거룩하게 생각했던 곳이 바로 예배당이지 않습니까? 예배당은 거룩한 곳. 그 중에서도 강대상은 더 거룩했어요. 어, 거꾸로 생각을 해보면은요, 강대상과 예배당을 거룩하게 지키는 마음은 너무나 어, 좋은 전통이겠지만 어, 이것에 대한 반동이 있습니다. 예배당 밖은 거룩하지 않은 곳처럼 생각을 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주일에 와서 주님을 예배하고 주님을 찬양할 땐 내가 거룩한 주님의 백성처럼 살아가지만 예배당 문을 나가면서는 이곳은 거룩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세상의 방식으로 내가 걸어갈 수밖에 없다라고 허용하는 마음이 든다면 죄송하지만 영육이원론의 영향을 여전히 받고 있는 것일 수 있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가는 그 어떠한 곳에서도 왕이 되시기를 원하고 모든 곳에 주님의 통치를 나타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이렇게 그리스도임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잘못 이해한다거나 잘못된 생각을 그 위에 덧칠해서 우리의 신앙과 삶이 이분화되는 모습이 보여질 수도 있겠습니다. 아니면 애초에 하나님의 자녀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그저 몸만 교회를 나오는 사람들일 수도 있겠죠. 이 두 부류의 사람은 사람의 눈으로 판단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분명한 것은요, 어찌 되었든 하나님의 자녀라는 존재들은 그 마음속에 주님께서 심어놓으신 씨가 있기 때문에 절대로 끊임없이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죄를 환영하고 기뻐하고 그것을 키워나가고 회개를 하면서도 죄를 계획할 수 있는 존재일 수 없다라는 거예요. 혹여나 죄를 짓고 넘어졌더라면 아파해야 됩니다. 슬퍼해야 됩니다. 회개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분명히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과연 우리 마음 깊숙한 곳에 주님께서 이미 심어놓으신 그 씨앗이 정말 바르게 작동하고 있는지 아닌지, 어, 우리는 우리의 마음의 흐름을 주님 앞에 날마다 고백하며 나아가야 되는 것이죠. 완벽할 수 없겠지만 진실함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완벽할 수 없다라는 것을 너무나 쉽게 허용하고 너무나 가볍게 여겨서도 안 되는 것이죠. 여전히 우리가 삶에 자주 넘어지는 패턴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취약점이 여전히 남아있을 수 있어요. 뭐 분노를 낸다든지, 뭐 재정적으로 부정직한다든지, 어, 뭐 여러 가지 내가 취약한 부분들이 어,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두 가지의 바라봄을 다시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라고 지금 불러주신다라는 것이죠. 두 번째로 그 압도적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볼 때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취약함을 뛰어넘어서 다시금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작정할 수 있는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하심이 우리 안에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오늘의 삶을 돌아볼 때 어, 이 새벽 가운데 다시금 하나님의 깊은 은혜를 경험해서 혹여나 내가 어, 두 손을 들고 포기하고 항복한 무너진 삶의 영역이 있었더라면 주님 아닙니다. 내가 여기 넘어질 수 없습니다. 다시금 하나님의 넘치는 은혜를 내게 부어주셔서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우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권능으로 다시 내 영혼이 깊이 회개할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그래서 주님의 그 감격으로 사랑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를 너는 나의 자녀라고 불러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스스로를 돌아볼 때 여전히 부족하고 완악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깊은 사랑으로 우리를 안아주시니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제 습관적으로 죄를 따르지 않기를 원하고 죄에 저항하기를 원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거룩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때때로 은혜를 바꾸어서 어, 내가 죄를 더 많이 지는데 은혜를 사용했던 우리의 완악함을 내려놓고 그럴 수 없음을 고백하며 거룩과 정결함으로 나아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